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이 편 육 절로 구 절 말씀 함께 자막을 통하여 펴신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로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칠 절 말씀에 악인들을 무엇에 비유하였는가 하면, 악인들은 풀과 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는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로다. 악이 행횡하는 것을 풀과 같이 자란다라고 비유했습니다. 사실 장마가 거의 끝나고 이제 가을 장마가 왔지 않습니까? 장마가 끝나고 난 뒤에 보면 길가에 풀이 무성해요. 아, 교회가 있는 곳은 서울이고 제가 사는 곳은 경기도고 그것도 청학리인데요. 이 인도 옆에 인도를 어떻게 관리하는가를 보면, 아, 이 지자체가 돈이 있는가 보다 없는가 보다를 좀 생각해요. 이 노원구의 길들은 따라다니면 잡초가 별로 없어요. 깨끗하게 항상 제초가 되어 있는데, 제가 사는 청학리 길은 길 따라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풀이 너무 무성해가지고 때로는 뱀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무성한데도 이제 아, 그 가을을 맞이하는 늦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제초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 거 보면 장마가 끝나고 난 뒤에 풀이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알 수가 있어요. 여기에 악도 풀과 같이 자라고라고 했는데 이건 두 가지 이미지를 동시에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는 빨리 자란다는 것이에요. 악은 여러분 생각보다 선한 일보다도 훨씬 빨리 퍼져나갑니다. 사실 사람들이 선한 일을 본받아야겠다는 말은 해도 실제로 선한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악은 본받는 같이, 본받고 싶어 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이 생기면 반드시 악은 행동으로 먼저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악한 마음은 행실보다도 제가 보기 항상 먼저 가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 모두에게 양심과 도덕을 주셔서 그나마 이 악을 어느 정도 자제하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우리가 살아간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자신의 마음에 먹은 대로 다 이 행한다면 권력을 가질수록 힘이 있을수록 부자가 될수록 더 악해질 가능성이 인간은 훨씬 높습니다.
이 첫 번째 이미지가 빨리 자라는 거라고 한다면 두 번째 이미지는 빨리 자라는 것만큼 빨리 망한다는 것이에요. 왠가 하면 풀은 빨리 자라지만 아무리 길어봤자 풀은 일 년밖에 아, 있지를 못합니다. 가을이 되면 이건 열매도 맺지 못하고 시들어 버리지 않습니까? 풀은 여러분 아무리 자라도 성장이 멈춥니다. 나무를 보면 성장이 멈출 때는 있지만 그러나 죽지는 않습니다. 이 나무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필요한데 풀은 겨울을 지나지 못하지요. 그래서 풀은 나무에 비하해서 너무 빨리 어, 자라지만 동시에 너무 빨리 타서 없어지기도 합니다. 아마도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불을 지펴봤을 터인데 나무에 불을 지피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풀이 필요하고 그 초기 나무를 태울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한데 이 풀은요, 그냥 지푸라기는 넣기만 하면 휘리릭 하고 불타 없어집니다. 그만큼 빨리 사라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칠 절 말씀에 악인들은 풀과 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마지막 구절에 영원히 멸망하리로다. 이 말씀 안에 다 흥왕할지라도 여기에 다자가 참 우리를 부럽게 해요. 어떻게 악인들은 행하는 일들마다 다 그 일이 잘 되는 이 흥왕한다는 말도 사실은 꽃이 피고 빛이 나고 번쩍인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화려하고 멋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그 속성이 뭔가 하면 영원성이 없다 해요. 오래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악인들의 특징은 뭔가 하면 자기가 걷는 길의 속성도 모르면서 그 길을 아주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바로 악인들의 특징이고, 그것을 육 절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알지 못하며 그 속성을 아, 무지한 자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어리석다, 무지하다 둘 다가 특징이 깨닫지 못해요. 자기가 걷는 길이 어떤 길로 가고 있는지를 모르는데 이 어리석다는 단어는 짐승 같다 하는 말로 쓰일 때 자주 성경에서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자는 자기가 가는 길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짐승이요, 죽는 길은 생각보다 빨리 합니다. 덫을 놔보면 어쩌면 그렇게 잘 피해가는지 기가 막혀요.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짐승만도 못한 거예요. 자신이 죽을 길인 줄도 모르고 그 길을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여기에 무지한 자도 깨닫지 못한다 했는데 이 무지한이라는 말의 뜻은 어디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가 하면 잠언이나 전도서에 제일 많이 쓰이는데 자신의 어떤 미숙함에 이끌려가는 생활 양식을 말해요.
그 길을 가면 아, 열매가 없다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거기에 끌려가는 그게 미숙함이에요. 성숙한 사람들은 이 길의 끝을 보고, 아, 그 길의 속성을 보고, 아, 이 길을 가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면 그 길을 가지 않으려고 않으려고. 그런데 미숙한 자들은 그걸 보고도 괜찮을 거야, 혹시 나는 예외일 거야, 에이, 한 번은 괜찮겠지. 그런데 그게 멸망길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불경건한 자들과 경건한 자들의 특징은 어디서 결판이 나는가? 자신이 가는 길의 결과를 아는 사람은 경건한 자이고, 그리고 그것을 알고 걷는 자는 경건한 자이지만, 자신이 가는 길이 끝도 모르면서도 자신의 욕구에 이끌려 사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우리는 악인들이 막 칼을 휘둘고 그런 거는 다 악하다고 말을 해요. 그 눈에 다 보이는 것들이죠. 칼을 들고 폭력을 행하는 무차별적인 이런 어, 난동 행위들은 누구나 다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교묘하게 이익을 빙자하고 또 자신의 승진을 가지고 아니면 내게 유익을 구하는 이런 악들은 사실 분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일들을 가지고 어디를 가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 앞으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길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은 길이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누가 이 길이 참 좋습니다라고 말하여도 그 길을 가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다 이런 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순간적으로 부자 되는 것, 복권 당첨되는 인생들을 참 좋아하고 부러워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복권을 어마어마하게 사기 때문에 복권에 여러분, 어, 복권이 안 팔려서 이번 회 그 복권 양이 매진이 안 됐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을 겁니다. 복권은 그것을 사는 사람들이 내는 그 돈을 가지고도 운용이 될 만큼 어마어마한 양을, 양이 판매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복권에 당첨되거나 아니면 자신이 가졌던 어느 땅이 갑자기 단지, 아파트 단지로 편입이 되고 어떤 산업단지로 편입이 되어서 매, 매, 매입을 해서, 매입을, 어, 해서 그렇게 부자가 되는 땅 부자들이 가끔 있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부자 되는 모든 사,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들었던 아주 기가 막힌 이야기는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땅 부자가 갑자기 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일반적인 특징이 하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기, 자기가 소유했던 땅을 가지고 갑자기 부자가 되면 두 번째 부자가 되고 난 뒤 하는 행동이 뭔 줄 아십니까? 저도 들었습니다. 놀랍게도 자기 아내를 바꾼대요.
평생 같이 살았던 그 아내를 버리고 아주 젊고 예쁜 여자를 구해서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가 바뀌고. 참 여러분 희한하지 않아요? 평생을 함께 살았던 배우자를 바꾸는데 어, 그것이 어떻게 행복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이 어떻게 고통을, 그래서 그 자녀들은 땅 부자가 되면 우리 아버지가 새로운 여자하고 결혼은 하지 않아도 같이 동거를 하든지 뭘 하든지 아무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결혼만 안 하면 된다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참 여러분 세상이 너무너무 악한 것이죠. 모르겠습니다. 제가 세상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일반화시킬 수는 없지만 이렇게 말하는 분이 어떤, 제가 정말 신뢰하는 분이고 그런 말씀을 전혀 하실 분이 아닌 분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야, 이런 일들이 일상 속에서 적어도 일어나는 일은 틀림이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팔 절 말씀에 딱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말하면서 이 팔 절 말씀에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나이다. 구 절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여기 여호와는 영원히 지존하시다 한데, 지존이라는 말의 뜻은 높다 그런 뜻이에요. 누구도 도달할 수 없는 곳에 거하시는 분. 하나님은 너무 높으신데 그분의 존재 자체가 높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속성도 인간이 도달할 수가 없어요. 거룩함이나 사랑이나 자비나 긍휼이나 그분의 분노나 진노, 이건 누구도 도달할 수 없습니다. 저는 가끔 제가 이렇게 용서가 안 되는 일들이 있을 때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극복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어, 해롭게 하여서 저 사람이 진짜 망가질까, 아니면 하나님이 저 사람을 망가뜨리면 진짜 망가질까? 여러분, 인간은요, 아무리 악하게 누군가를 해도 그 사람이 망가지지 않고 자기가 먼저 망가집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하나님이 저보다 더 아주 진노에 있어서 완벽하시니까 제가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러면서 내려놓은 적도 있습니다. 그 용서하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 이런 우리 하나님의 지존성은 그것이 그분의 우리가 좋아하는 성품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분노를 우리는 싫어하는데 그것 또한 그 양과 깊이와 넓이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그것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은요, 이 우리 성경은 너무 밋밋하게 번역을 하여서 재미가 없는데, 원래 그냥 히브리 말 그대로 번역을 하면 왜냐하면 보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을, 여기 한 문장이 끝이 나고 왜냐하면 보라 또 두 번째 문장이 시작이 돼요. 주의 원수들이 패망하리니 그들이 다 흩어지리라. 여기에 여러분 두 번씩이나 왜냐하면 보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을, 왜냐하면 보라 주의 원수들이 패망하리니 하였는데, 이 구절은 여러분 그대로 번역을 이대로 해보면 제일 먼저 보라는 말은 누구에게 하는 건가 하면 하나님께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 악인들을 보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악인들을, 주의 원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고, 두 번째는 우리들에게 주의 원수들이 하나님에 의하여서 어떻게 멸망하는지 보라, 다 흩어진다 라고 두 번씩이나 우리의 눈을 그분에게, 하나님에게, 또 원수들의 그 길에 길이 어떻게 되는지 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악이 깐죽대는 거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들의 말장난하는 것에 지나치게 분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망합니다. 악이 없으신 하나님만이 영원히 지존하시고, 이 지존하신 하나님의 그 거처에는, 성품에는 누구도 도달할 수 없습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지 못합니다. 일시적으로 힘이 있고 돈이 있고 건강할 수는 있으나 그것은 영원한 것들이 아닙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으로 악이 없으신 그분이 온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멸망을 사모하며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모하며 참으로 풀과 같은 인생이지만 믿음의 영원성, 영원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자막을 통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바다를 독극물로 오염시키는 무모함과 저 맑은 창공을 이산화탄소로 가득 채우며 살아가는 자유로운 삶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세미나에 참석한 교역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양진일 목사님에게 건강 주시며 교회가 진리의 기둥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한 가족으로 부름받은 주의 자녀들이 서로를 돌아보며 한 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